시도하고 지금 징징이가 지금 밥을 안 먹어요. 지금 제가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시도야, 배고프지? 많이 먹어. 응, 빨리 먹고 새끼들한테 가야지. 응? 아이고 착하네. 지금 저렇게 먹고 있어요. 지금 징징이가 이쪽으로 지금 제가 여기 있으니까 배가 고픈지 급하게 빨리 왔네요. 아유, 먹어라. 얼른 얼른 먹고 너희들도 자러 가야지. 아, 너희들 차 조심해라. 응? 차 조심해. 응? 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누가 죽었는지는 정확하게 지금 모릅니다. 근데 지금 저쪽에 보이시죠? 흰 색깔. 지금 제가 양아치거든요. 저 밑에 지금 제 생각에는 삼순이가 있는 것 같아요. 하, 애들이 도망가다가 사고가 났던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어젯밤에 일어난 건지 정확하게 그건 모르겠어요. 하, 진짜 항상 불안불안합니다. 애들이 사고가 안 나고 잘 그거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아, 먹어라. 먹고 징징아 차 조심해라. 응? 보세요. 지금 삼순이하고 지금 양아치가 왔어요. 양아치가. 아휴, 여기서 지금 애들을 제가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도야 먹고 징징아 먹고 가라. 응? 너도 먹고 가야지. 그래야 다음번에 애들이 같이 먹지. 아유, 지금 양아치도 엉망이다. 엄마야, 세상에. 삼순이가 양아치 때리네. 웬일이고. 아유, 아, 지금 애들 하나씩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징징이 저거나 막 다 흘리고 먹나. 아, 와저렇고 칠칠맞게. 아유, 지금 애들 배고프니까 요쪽에 주고, 저기 지금 첫째도 지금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못 살아. 아유, 조금만 있어봐라, 줄게. 응? 아유, 삼순이도 줘야 되고, 지금 먹고 가면 딱 좋겠는데 줘야 되겠다.